와, 이 윤기 봐. 네, 안녕하세요. 심뽕입니다. 짬뽕집 촬영하고 바로 이어서 두 번째 촬영 온 집입니다. 못 보신 분은 여기 위에 올려드릴게요. 짬뽕집 영상은 보시고요. 지금 가볼 집은 한 40년 정도 된 집이고, 이 촌 시골에서 느낄 수 있는 아주 오랜 노포의 느낌, 연탄불에 굽는 고기, 청국장, 아주 맛있는 집이라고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아, 진짜 이 옛날 슈퍼. <laughs> 와, 영다방. 가서 커피 한잔 할까? 어? 커피 한잔 가오너라. <laughs> 아, 오늘 온 곳은 여기입니다. 마누라는 속여도 재료는 못 속입니다. <laughs> 아, 여기도 반찬 잘 나온다. 청국장 주문하면 반찬 이렇게 나오고, 석쇠만 해서도 식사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럼 반찬 한 5가지 정도 나온다고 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찬이 8개예요. 이것까지 하면 9개. 보니까 고기 굽는 분이 아드님이시고, 어르신이 먼저 20년 넘게 하셨고 아드님이 이어서 지금 하고 계시네요. 네.
구독! 구독, 구독!
두부, 고사리 무침, 오구락지, 콩나물, 미역, 멸치, 김치, 상추 겉절이 요렇게 나오네요. 반찬. 아우, 빨리 안 나오네. 이게 지금 바로바로 주문하면 그때그때 굽기 때문에 연탄에 좀 기다려야 됩니다. 손님 많으면 좀 오래 기다려야겠다.
빨리 나오는 집에 댕긴다 보시면 고기를 삶아서 양념을 해서.
아, 삶아서 양념한 거. 아, 그렇구나. 이게 삶아서 양념해서 구우면 빨리빨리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건 생거를 구우니까 확실히 노하우가 필요하고 그럴 수밖에 없겠네. 와, 이 윤기 봐. 자, 그 다음에 청국장, 요거는 6,000원입니다.
청국장 맛있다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하나도 안 짜요. 삼삼한 듯한데 계속 당기는. 아, 윤기 쫙. 식감이 탱글탱글합니다. 이 비계가. 와, 탱글탱글해. 불향이 입에서 계속 쫙 퍼집니다. 쫙. 자칫 이 청국장이 많이 짜면 이게 부담스러울 수가 있는데 이게 안 짜니까 이걸 먹으면서도 빨리 이게 먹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 청국장은 청국장 못 드시는 분도 드실 수 있어요. 이 부분 특히 맛있잖아요. 끝에 이 부분 딱 모여있는 얘들 요거 딱 정말 맛있거든요. 식감. 비계 끝부분 딱 연탄불에 그을린 그 맛. 멸치 맛있다. 대구에 프린스 호텔 뒤에 가면 석쇠집 있거든요. 제 단골집. 그 집도 맛있거든요. 구병원 앞에 있던 포항석쇠라고 그 집도 굉장히 많이 갔거든요. 대표적으로 기억나는 건 대구의 그런 집들이 생각이 나요. 다 연탄에 굽거든요. 두 군데랑 비교를 했을 때 차이가 여기는 고기가 두껍다. 비계가 고기가 두껍다 보니까 식감이 월등히 살아있다. 가장 큰 차이가 그런 거네요. 직접 담그신 고추장으로 하신다고 하시네요. 고추장과 간장의 적절한 양념. 딱 그겁니다. 이게 굉장히 오묘합니다. 아, 잘 먹고 나왔습니다. 말 그대로 40년의 역사를 가진 그 전통, 이 연탄불이 주는, 우리 어릴 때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그 정, 그런 것들이 느껴지는 연탄불에서만 느낄 수 있는 이 석쇠 고기의 오묘한 매력 한번 와서 느껴보실 만 하네요. 저는 또 내일 맛있는 음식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넘버원 채널 자칭 대공모대 사심뽕이었습니다. 바이바이.